어디에 심어야 되지? 아, 이럴 땐 이오!
도로에서 우리 집이 보이는 것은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우린 정원에 그러면 뭐 공짜로 이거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동안 정말 많은 정원 고민들이 신청해 주셨었는데요. 이번 겨울 정말 특별한 정원 고민 해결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선물로 합니다. 우와.
정원 고민 해결소 정원친구 이호입니다. 여름에 정원 고민 해결소를 해서 디자인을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이호가 직접 여러분들의 정원에 찾아가서 정원 컨설팅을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집의 정원을 생각할 때 어 이건 모르겠다라는 게 많아요. 땅은 어떻게 읽어야 되는데 장점은 뭔지 단점은 뭔지 공간 배치는 어디에 해야 되는지 등등등등 잘 모르겠죠. 이호가 직접 찾아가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면서 그 방법을 찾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휴, 정원을 만들면 만들수록 답이 없네. 이를 어쩌나.
친구, 그래서 정원 계획을 전문가랑 의논을 해야 돼.
네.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정원 컨설팅 선물을 들고 여러분 집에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 이호가 산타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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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산타 산타. <laughs>
<laughs> 그래서 정원 컨설팅이 뭐, 뭔 거죠? 저 잘 모르겠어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토지의 장단점이 있어요.
네. 네.
정원을 만들려고 하다 보면 어떤 건 장점이고 어떤 건 단점이에요.
아, 네. 땅을 읽는 거네요.
그렇죠. 땅을 읽을 텐데 그래서 어떻게 장점이 있는 건지 단점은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현장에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 두 번째는 정원 공간에 대한 배치가 좀 있거든요. 어떠한 공간들이 어느 위치에 어떤 크기로 있어야 전체적으로 정원이 유기적으로 편리한 동선 계획이 될 수 있는지까지도 한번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
아, 네. 네. 어,
세 번째는 늘 정원친구 이호를 화면상에서 만나니까 아, 이거는 좀 무려 물어보고 싶은데 질문을 못했던 것들이 좀 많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정원에서 작은 질문이지만 이호에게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다라고 하면 뭐든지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정원 전문가에게 피드백을 얻는 시간인 거네요.
네, 적어도 이번에 이 세 가지는 분명히 컨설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으네요.
네.
근데 이 질문이요, 사실은 우리 정원친구 모든 구독자 친구들에게 모두의 질문이 될 수 있는 것들로 제가 영상을 만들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오, 네. 그러면 주택 정원을 가지고 계신 분만 신청을 해야 돼요?
어, 아니요. 이번에 주택정원이라고 하는 공간을 넘어서서요.
네.
사실 요즘에 보면 정원을 가지고 상업 공간으로 쓰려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어떤 데가 있죠, 보통?
아, 어, 요즘 펜션에서 많이 전화가 오는 것 같아요.
펜션을 준비하거나 펜션을 하고 있는데 정원을 통해서 뭔가 특화를 하고 싶은 친구도 있고, 펜션만 있지는 않죠, 또.
네. 그렇죠. 카페도 있고, 뭐 농원도 있고, 체험농장 이런 데서도 많이 오- 전화 오시는 것 같아요.
정원을 가지고 카페 하려는 사람들도 있고요. 농원도 있고, 요즘은 체험농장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유치원 같은 데도 있고, 어쨌든 정원을 가지고 캠핑까지 할 수 있는 그 다양한 공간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우리네 정원을 통해서 상업시설로 가고 싶은 친구들도 한번 신청해 봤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치원! 네.
자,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죠?
네, 그래서 저희가 접수 기간을 조금 길게 뒀어요.
어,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부터 십이월 일일 일요일까지 네, 접수 기간을 받고 있고요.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사일 수요일 날 할 예정입니다.
어, 접수는 지금 아래 더보기란 안에 가시면 접수 신청서가 있습니다. 신청서를 작성을 하신 다음에 보내는 거는 정원친구 이오 카카오톡 채널에 가시면 거기도 링크 주소 밑에 있어요. 가셔서 거기다 보내주시면 되는데, 유념하셔야 될 것은 동영상을 촬영하기 때문에 초상권이 허락되시는 분들만 꼭 신청하신다는 점 잊지 말아야겠죠?
네. 네, 공간을 또 다른 분들께 소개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초상권에 동의하시는 분들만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해요. 자, 겨울철 맞이해서 정원 고민 해결사가 이번엔 직접 찾아가는 정원 고민 해결사를 준비를 했는데요. 정말 따끈따끈하지 않으세요?
네, 겨울인데 추운 게 아니라 따뜻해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laughs>
자, 그럼 많은 친구들 신청해 봐 주시고요. 정원친구 이오가 직접 썬정원사가 장 방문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많이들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정원친구 이오 안녕.
써니였습니다. 안녕.